오늘 이렇게 학부모님들 만나 뵙게 돼서 되게 반가운데요. 어, 일, 이 년 전에도 이런 어, 기회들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학생하고 같이 이렇게 오시기도 하셨었어요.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인원 제한이 있어서 조금 그 부분은 많이 아쉽게 되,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저희 학과 설명에 대해서 조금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저희 학과에는 총 열두 분의 교수님들이 계시고요. 어, 그중에 저는 이제 아래에서 세 번째 <laughs> 있는 어, 교수입니다. 어, 모두 다 정말 다른 그 연구 과제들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학생들이 어, 배울 수 있는 선택의 폭이 상당히 넓은 어, 그런 생명공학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저는 사실 이천십구 년에 어, 인하대학교에 임용이 되어서 어, 온 지 이제 약 한 이 년 정도 되었고요. 어, 제가 이제 인하대학교 생명공학과를 다른 학교보다 조금 더 이제 마음에 두고 지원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생명공학과라는 이름으로 어, 저희 학교에, 아, 저희 나라에 개설된 최초의 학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역사와 전통이 길고 이 관련되어 있는 교수님들이 학회만 가도 어, 정말 이제 쟁쟁하게 다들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학생 때부터 제가 학회를 가던 아니면 어떤 심포지엄을 가던 하면 인하대학교 교수님들을 상당히 많이 배웠었고 직접 사, 이렇게 얼굴을 어, 알고 있지는 않지만 아, 인하대학교의 연구 수준이 되게 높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제가 교수로서도 제가 소속되어 있는 그 학교로서도 어, 너무나도 이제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학과에 이제 아까 방금 앞에서 김현정 교수님이 너무 잘 소개를 해주셨기 때문에 공과대학 안에 무엇이 있는지 제가 다 얘기는 드리지 않겠지만요. 이제 다른 학교들 보시면 이제 생명공학과와 화학공학과가 많이 합쳐서 나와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그런데 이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생명공학과하고 화학공학과가 따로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학교 학과 홈페이지고요. 혹시 관심이 있으면 들어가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 저희 실험실에 있는 두 대학원생이 실험하고 있는 모습이 이제 앞에 나오게 됐는데요. 어, 열심히 다들 어, 수행하고 있는 모습이 잘 나온 것 같고요. 어, 저희 학과 이제 어, 자랑을 이제 좀 이제 슬슬 해보자면 저희 학과는 어, 이천십사 년 산업계가 관점 대학평가 바이오의학 부분에서 최우수 대학으로, 최우수 학과로 선정이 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십팔 년에 똑같이 바이오의학 분야에서 최우수 대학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어, 이천십사 년, 이천십팔 년 딱 두 번만 선정이 된 게 아니고요. 이게 이제 사 년 주기로 어, 수행이 되는 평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의 십 년 넘게 저희 학과가 지금 바이오의학 분야에서는 최우수 학과로서 입지를 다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저희 학과 내에 이제 프로그램이 상당히 많은데요. 일단 어, 공학대학 안에 소속이 되어 있는 생명공학과이기 때문에 이제 공학교육 인증이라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못하고 있지만 어, 매년 산업시찰을 다니면서 학생들이 이제 졸업 후에 진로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어, 좋은 동기부여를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학부로 들어온 친구들이 자기가 조금 더 관심이 있어서 대학원이나 이제 석사, 박사, 그리고 이제 그 졸업을 하게 돼서 이제 알앤디라고 하는 회사의 연구개발 쪽으로 조금 더 마음이 있는 친구들은 어, 저희가 그렇게 도와줄 수 있게 최대한 기회를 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실험실에 들어와서 직접 연구를 수행해 볼 수 있는 어, 그런 방학제 현장 실습을 개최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름, 겨울 이렇게 두 번씩 학부생들이 원하면 어, 원하는 교수님의 실험실에 가서 어, 연구를 직접 수행해 볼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 산업 현장 개론 이런 건 뭐냐면 이제 이미 산업계나 학계에 진출해 계시는 선배님들이 워낙 많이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그 선배님들을 직접 초청을 해서 어, 이런 커넥션이나 아니면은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세미나를 주기적으로 저희가 어, 열면서 어, 이제 학생들에게 어떤 진로 후에 어, 어, 그런 미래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계속적으로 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맡은 시간 안에 해야 되는 <laughs> 일이 무엇이냐면요. 바로 생명공학이 도대체 무엇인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생명공학이란 모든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복잡한 생명 현상을 분석하고 그리고 연구에서 얻어진 결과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응용해서 실생활에 적용시킬 수 있을 것인가라는 학문입니다. 이게 조금 어, 글로만 읽었을 때는 아, 그렇구나 싶을 수 있는데요. 뒤에서 제가 예시를 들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생명공학이라는 게 사실 분야가 정말 넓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의약품만 만드는 게 생명공학이 아니고요. 이제 뭐 엘지화학이나 이런 쪽에 화학공정, 정밀화학 이런 쪽에도 어, 생명공학을 진, 어, 전공한 학생들이 충분히 진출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생물공정 어, 아니면 대사공학 이런 부분도 있고요. 제가 이게 지금 어, 레이저가 아니어가지고 조금 포인팅하기가 조금 힘드네요. 그리고 또 최근에는 COVID 때문에 이제 빅데이터라는 개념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사람들이 어디 어디 움직이고 이런 거를 다 추적하고 조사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의학 데이터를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을지, 다룰 수 있을지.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저희 학과 안에서도 생명정보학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정보를 다룰 수 있는 학문에 대해서도 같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의료기기를 만드는 데 있어서도 그냥 이게 전자 소재를 알고 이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바이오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현상들을 이해해야 조금 더 잘 기술 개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쪽에서도 이제 생명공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식품이나 농림, 축산 어, 이쪽에도 꾸준히 어, 진출하는 어, 학생들이 있습니다. 어, 의약품 아까 방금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런 넓은 분야를 다 이제 생명공학이라고 말을 할 수 있고요. 어, 옛날에 생명공학이라고 하면 어, 육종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좋은 개체들을 만들까 뭐 이런 연구를 했다고 치면, 최근에 이제 저희 쪽, 저희가 말하는 신생명공학이라고 하는 거는 유전자를 조금 변형을 시켜서 또는 세포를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좋게 만들어서 의약품이나 이런 것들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은 사람 몸에 들어갔을 때 조금 더 효과적으로 작용하게 만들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연구를 더 많이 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 학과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 로드맵이 있어요. 어, 학과에 들어오면 어떤 과목을 공부하는지가 쭉 나와 있는 로드맵이고, 이거를 이제 저희 학과 교수님들이 매년 꾸준히 이제 보십니다. 사실 저도 와가지고 이제 회의를 하다가 느끼면서 놀랐던 부분이 뭐냐면, 어, 교수님들이 본인들이 맡으신 과목들이 다 있잖아요. 그리고 사실은 그런 과목에 대해서 서로 터치를 하지 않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회의를 하다 보니까 아, 이 과목과 이 과목은 최근에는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걸 업데이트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코멘트도 이제 서로 이렇게 주고받으시고요. 또는 이제 과목이 비슷한 게 이제 조금 있다 보면 이제 겹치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 그 과목에서 겹치면 학생들이 배울 수 있는 폭이 되게 좁아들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겹치는 부분은 좀 안 겹치게 이렇게 하자라고 하면서 교통정리를 한번 싹 하더라고요. 그런 회의를 한다는 게 저는 되게 좀 어, 되게 기분이 좋았는데, 어떤 면에서는 왜냐면 학생들이 그만큼 더 많이 배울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로드맵을 매년 어, 교수회의를 하면서 어, 다시 조정을 하고 안에 어떤 걸 가르칠지에 대해서도 어, 교수님들끼리 많이 고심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왼쪽에 있는 것들이 아까 말한 그 유전자와 관련된, 세포와 관련된 뭐 분자생물학이라든지 유전공학, 생물화학공학, 세포배양공학, 분리공학, 단백질공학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요. 어, 이런 것뿐만 아니라 어, 지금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막 백신 생산 이런 것들 많이 이제 나오잖아요. 어, 이런 백신들을 어떻게 하면 대량 생산할까? 이게 이제 생명공학자로서 되게 어, 궁금한 부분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전체 공장의 어떤 그 생산 라인 같은 것들을 어, 수학적으로 잘 계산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사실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리화학, 열역학, 이동현상, 뭐 공학 기초 계산, 뭐 공학 수학 이렇게 좀 수학과 물리 쪽과 관련되어 있는 기본 공학 지식도 저희가 충분히 어, 학생들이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것들을 이제 아, 나 이 물리나 수학 싫어 안 배울래 라고 할 수 없도록 아예 필수 과목에다 다 지정을 해서 저희가 넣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이러한 어, 수학과 화학 그리고 물리에 대한 기본 개념을 함양하는 데 있어서 어, 꾸준히 도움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제일 중요한 게 오늘 이 바-, 발표에서 제가 사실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공학과 과학의 차이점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그 고등학교 시절에 제 친구가 어, 생명과학과를 갔어요. 저는 생명공학이 좋으니까 생명공학과를 갔어요. 근데 저는 생명공학과 과학의 차이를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는 잘 몰랐대요. 그래서 한 학기 나, 다니고 나서 저를 이제 방학 때 만났는데 자기가 배운다고 생각한 거랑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를 해봤더니 이 친구는 생명공학과랑 생명과학과가 거의 비슷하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지원을 했대요. 그게 저는 되게 충격적이었거든요. 사실 공학하고 과학은 상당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과학, 저희 학과, 학교에도 생명과학과가 또 있으니까 아마 두 개를 이제 분리해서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요. 과학은 이제 순수과학을 탐구하는 데 관심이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감자, 꿀, 버터가 각각 이렇게 가격이 책정되어 있으면 공학도의 이제 시각에서는 어떤 것을 하냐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높은 가치를 생산할 수 있을까? 그래서 뭐 허니버터칩을 만들어서 부가가치를 더 이끌어내는 그러한 연구를 하는 게 바로 생명공학자들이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어, 광-, 공부를 하는 부분인데요. 다른 예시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면요. 어, 생명과학에서는 지금 코로나 같은 사태에서 어, 코로나 바이러스 어떻게 생겼지? 그럼 이, 이들이 어떻게 사람 몸에 들어와서 어떤 메커니즘과 감염 경로로서 사람을 해치는 거지? 그러면 이것은 뭐 호흡기로 되나? 뭐 손을 만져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한다고 치면 생명공학은 그러면은 그러한 기작을 어떻게 하면 인위적으로 막을 수 있지? 어떻게 하면 공학적으로 그것을 어, 많이 생산할 수 있지? 아니면은 이제 약효나 전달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 코로나와 싸우는 항, 항체들을 어떻게 우리가 인위적으로 이렇게 모사를 해낼 수 있지? 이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는 게 바로 생명공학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 왜 이렇게 안 넘어가죠? 네. 그게 이제 생명공학과 과학의 제일 큰 차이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오 산업이 워낙 넓다 보니까 요즘에는 이제 red bio, green bio, white bio 이렇게 나누어서 또 이야기를 합니다. 아까 제가 맨 앞에 보여드린 슬라이드처럼 의약, 그 다음에 농업, 생명, 그리고 이제 산업에 어, 관련되어 있는 생명공학에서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고요. 그 중에서도 아직까지는 이제 바이오 시장, 특히 의료 관련되어 있는 시장이 조금 더 어, 큰 포션을 차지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게 이제 백신이나 이런 인슐린 같은 의약품 생산하는 어, 공장에서 지금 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어, 이러한 것들을 다 아우르는 개념이 이제 저희 생명공학과에서 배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저희 열두 분의 교수님들 설명을 할 때 연구 분야가 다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어떤 교수님께서 하시는 연구는 이런 바이오 에너지를 생산하는 연구입니다. 그래서 이제 식물에서 어떻게 하면은 이제 기름 소재를 어, 많이 추출을 하거나 얻을 수 있는지, 또는 미세조류에서 이러한 연료를 얻을 수 있는지, 왜냐하면 이제 어, 환경에 조금 더 친화, 친화적인, 어, 친근한, 어, 환경에 큰 해를 입히지 않는 그러한 연료를 만드는 것에 관심을 가지는 교수님도 계시고요. 또는 어, 의생명공학이라고 해서 이제 인공장기를 만드는 연구, 저도 이거하고 조금 비슷한 연구를 하는데요. 이제 쓰리디 프린팅 되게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게 폴리머로, 그러니까 이런 플라스틱 같은 걸로 쓰리디 프린팅하면 예쁘게 잘 나오거든요. 근데 사람 몸에 이식하기 위한 정말 이 우리 몸에 있는 단백질 소재를 가지고 이렇게 프린팅하면 프린팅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하면은 이 만들 수 있을지, 어, 어떻게 하면 이런 인공, 인공 몸 안에 넣어도 무해한 그런 소재들을 개발할 수 있는지, 아니면 이 침 연구하는 교수님도 계시는데요. 그 위에서 아까 말한 항체 같은 것들을 이제 세포하고 영, 이렇게 접합을 시켰을 때 어떻게 하면은 잘 붙게 하는지, 뭐 그런 식의 연구들을 어, 하시는 교수님들도 계십니다. 식품생명공학도 생명공학의 또 범주 안에 들어가는데요. 지금 제가 여기 넣은 거는 어, 다른 예시예요. 제가 되게 재밌어하는 예시여가지고 어, 종종 설명을 드리는 예시 중에 하나인데, 어, 미국에 임파서블 버거라고 하는 버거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버거들이 그 채식주의자를 위해서 콩고기를 가지고 패티를 많이 만들었었는데요. 이 임파서블 버거에서는 어떻게 만들었냐면 유전자를 어, 조작을 통해서 heme이라고 하는 부위, 그 어떤 특정 물질을 많이 생산을 해낸 거예요. 그 heme이 뭐냐면 사람 피에 들어가 있는 어떤 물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결국 우리가 고기 맛을 느끼는 게 결국 피 맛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공학자가 피 맛을 많이 내게 하기 위해서 이 그 콩 뿌리에 있는 heme이라는 것만 대량 생산을 해서 고기처럼 만들어서 팔았더니 사람들이 어, 정말 고기 맛이 난다라고 해서 이게 그 미국에서 스타트업으로 창업으로 되게 어, 화제가 많이 되었던 버거거든요. 실제로 팔기도 하고요. 근데 이것을 창시한 이 분이 생화학자, 생화학을 전공을 했던 분이세요. 생명공학 이런 쪽으로도 어, 식품 생명공학이 요즘에 옛날에는 그냥 어떻게 하면 뭐 잘 육종을 하냐 어, 이런 것만 이제 관심을 가졌다면 지금은 이렇게 유전자 조작을 통해서 어, 먹거리를 만드는 연구도 어, 이런 미국이나 선진국에서는 스타트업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 의약품, 아무래도 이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저희 학과 교수님들이 많이 연구를 하시는데요. 어떻게 하면 세포를 잘 만들까? 그리고 안에 있는 의약품을 어떻게 하면은 어, 가격을 싸게 하면서 어, 뽑아낼 수 있을까? 추출해낼 수 있을까? 이런 연구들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진단기기, 칩 같은 거. 요즘 이제 우리 한국에서도 코로나십구 진단기기가 이제 국산화돼가지고 여러 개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어떻게 하면은 값싸게 많은 사람들이 만 원이 아니고 이천 원에 어, 사가지고 많이 활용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진단 이 민감도가 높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것과 관련된 연구를 하는 교수님도 계십니다. 또 생체 모방공학이라고 해서 어, 지금 여기 보이는 이 파란색 나비가 사실은 파란색 색소를 몸에 가지고 있는 나비가 아니고요. 이 나비 겉면이 나노 구조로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그 특이 구조 때문에 사람들이 이게 파란색으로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디스플레이에서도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퀄컴사 같은 데에서 이런 것들을 모방을 해서 디스플레이를 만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는 이제 단백질을 위주로 공부를 했던 사람인데 제 후배들이 어떤 데로 취직을 하나 이렇게 잘 보면 옛날에는 뭐 화학이나 아니면은 이래 바이오 이렇게 그런 쪽으로 강한 회사에 많이 취직이 됐는데 최근에 제 후배들 몇 명이 삼성전자를 갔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삼성전자에서 왜 바이오를 뽑지? 너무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반도체를 옛날에는 다 그, 그 합성 폴리머로만 썼었는데 요즘에는 또 그런 쪽으로도 바이오 단백질 소재로도 관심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이제 점점 그런 어, 방향성이 전자나 뭐 디스플레이나 이런 쪽에서도 아 이제는 앞으로도 바이오 하는 사람들도 필요한 시대가 오겠구나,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었거든요. 저희 이제 학과에도 어, 저도 그렇고 이런 생체 모방공학에 관심 갖는 교수님들이 또 마시, 많이 계십니다. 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생물정보, 빅데이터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대학원 과정에서 또 어, 외부 교수님을 이제 초청해서 어, 공, 어, 강의를 하기도 하고 또 저희 학부 강의는 저희 학과의 교수님께서 직접 이런 생물정보 처리와 관련되어 있는 어, 수업을 어, 계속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어, 또 하나 이제 저희 학과 인하대학교가 학부로서도 정말 유명한데요. 학부를 졸업하고 나서 이제 대학원에 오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학부를 졸업해서 가는 그 직군하고 대학원을 졸업한 후에 회사를 가서 할 수 있는 직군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석사나 박사까지 가면 아무래도 회사에서 연구나 개발 쪽으로 실험실에 들어가서 이렇게 뭐, 뭐 이렇게 만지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뉴스에 나오는 어, 그런 실험실에 들어가서 하는 일들은 어, 석사하고 박사까지 요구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저희 학과의 이제 대학원 과정이 역시 개설이 되었는데 최근에 이제 비케이 이십일이라고 하는 브레인 코리아 이십일이라는 사업에 저희 학과가 어, 혁신신약 분야에서 어, 선정이 됐습니다. 어, 한국 내에서 열 개도 안 되는 학과만 뽑아요. 근데 그중 하나가 이제 저희 학과가 선정이 된 거고요. 그래서 대학원으로 오는 친구들은 어, 등록금 전액 무료, 그리고 해외 연수 기회 보장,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아주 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어, 교수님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 어, 참여하는 대학원생들은 이렇게 뭐 장학금 지원, 그 다음에 산학협력 맞춤, 뭐 이제 이 친구들이 이제 회사에 들어갔을 때 조금 더 적응을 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아까 말씀드린 바이오 분리공정 관련돼서 이제 지이라고 하는 글로벌 기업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는데 저희가 방학 때마다 학생을 파견해서 거기서 직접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어, 꽤 비싼 교육이지만 저희가 이제 이 사업을 따서 제일 하고 싶었던 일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거거든요. 학생들이 정말 고질의 산업, 산업계와 연결되어 있는 교육까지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많은 교수님들이 노력을 하셨는데 다행히 이런 기회가 닿아서 지금 학생들이 이런 혜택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향후 진로, 진로들 정말 궁금해 하실 텐데요. 국가연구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앤디로 갈 경우에는 국가연구소로도 많이 진출할 수 있고요. 또 산업체, 어, 기업에서 일하는 예, 연구 인력으로도 어, 또는 이제 산업체에서 이제 큐에이, 큐씨라고 해서 어떤 상품의 퀄리티를 어, 검증하는, 분석하는 연구, 분석하는 부분으로도 학부 졸업생들이 많이 진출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학과 출신에서 어, 교수님들 되신 분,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학계에도 어, 학회나 이런 데 가면 인하대 출신 교수님들 많이 제가 접할 수 있었고요. 어, 방송, 언론, 요즘에는 또 과학 기자 이런 것들도 어, 이제 그냥 기자가 아니라 이런 생명, 생명공학을 전공한 사람이 아무래도 그런 것들을 좀, 조금 더 효과적으로 전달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 대한 어, 진로도 가능합니다. 또는 이제 생, 특허에서 변리사가 이제 시험이 또 따로 있는데요. 변리사 시험을 칠 때도 어, 변리사가 이제 모든 특허를 다 다루는 게 아니고요. 생명공학을 전공한 사람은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 특허 전문을 주로 합니다. 그래서 생명공학 전공자가 추가적으로 어, 이런 변리사나, 변리사와 같은 특허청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어, 특히 또 요즘에는 이제 소규모의 이런 중소기업이나 창업 회사가 많아지다 보니까 분쟁이나 이런 부분이 점점 많아지게 되는 듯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어, 특허 관리가 좀 더 점점 어, 중요해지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또는 저희 학교에서도 또 창업들, 학생들 창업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창업도 아직은 없지만 제가 알기로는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저희 학과 졸업생 분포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어디 어디 갔느냐 여기 봤더니 어, 지금 여기는 이제 국내외에 있는 어, 연구소 이런 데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아무래도 이제 산업계로도 많이 가니까요. 학부를 졸업해서는. 그래서 지금 인천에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 어, 이런 백신 대량 생산, 생산을 하는 그런 업체들에도 많이 가 있고, 식품이나 아니면 화학, 어, 그리고 화장품 관련되어서도 많이 가는데, 제일 많이 가는 분야는 아무래도 제약회사 쪽으로 어, 많이 좀 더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 말씀드린 대로 인하대 출신 교수님들이 지금 뭐 연세대, 전남대 그리고 외국에 있는 학교들에도 어, 교수를 어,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화학 소재, 화장품 분야, 제약, 식품 분야 어, 비슷하게 어, 많이 가고 있고, 진학을 어, 많이 하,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학생들이 워낙 학부 끝나고도 취업이 잘 돼가지고 <laughs> 어떻게 보면 행복한 고민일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학생들을 조금 더 알앤디 쪽으로 저희도 이제 많이 이렇게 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기는 한데, 어쨌든 어, 다들 어, 취직이 잘 돼서 그런지 어, 그 대학원으로 오는 학생들을 조금 더 유지해야 될 필요가 저희는 어, 내부적으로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미래의 생명공학, 저도 사실 지금 팬데믹을 겪으면서 정말 많이 배우고 있거든요. 생명공학을 전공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공부할 때는 팬데믹이라는 거를 진짜 오나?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 한번 온 거를 보니까 앞으로 이런 일들이 더 자주 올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저희가 생각해 볼 게 참 많은데 특히 헬스랑 의료 분야에 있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백신 생산뿐만이 아니라 뭐 진단 키트라든지 빅데이터라든지 이 생명공학자가 갈 수 있는 그 루트가 훨씬 더 광범위해지고 많아졌다는 것들은 아마 제가 더 부연 설명을 하지 않아도 학부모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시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유명한, 유망한 학과 중에 하나가 바로 생명공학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인하대학교 생명공학과 정말 좋은 교수님들 많이 계시고 어, 한국에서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천팔백, 아, 천구백, 천구백팔십육 년에 어, 처음으로 생명공학과라는 이름을 처음 만들어서 이제 개설이 된 학과이다 보니 여기에서 나오신 이제 많은 선배님들이 또 좋은 네트워킹을 많이 만들고 계십니다. 어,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혹시 저에게 시간이 조금 더 있다면 질문을 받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